황희 장관 日언론에 "한정부, 후쿠시마 식재료 피하라고 지시한 적 없다." 서울 뉴시스 김혜경 기자. 황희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은 24일 한국 정부가 일본 도쿄 올림픽 한국 선수단에 후쿠시마현 식재료를 먹지 말라는 지시를 내린 적이 없다고 밝혔다. 일본 인터넷 매체 와우코리아에 따르면 황 장관은 이날 도쿄 올림픽 메인 프레스 센터를 방문한 자리에서 일본 교도통신의 질문에 이같이 답했다. 그는 한국 선수단에게 도시락을 제공하는 급식센터에 대한 질문에 올림픽 때마다 매번 운영하고 있다며 컨디션과 입맛에 맞는 음식 때문이며 원하는 선수만 도시락을 먹는다고 설명했다. 이어 급식센터가 오해를 받고 있는 것 같다고 덧붙였다. 현재 도쿄올림픽 선수촌에서는 후쿠시마현에서 생산된 식재료로 만든 식사가 제공되고 있다. 대한체육회는 선수촌 인근 호텔에 별도의 급식센터를 설치해 한국 선수단에 별도의 도시락을 제공하고 있다. 이에 대해 사토 마사히사 좌등정구 자민당 외교부회장은 후쿠시마 주민의 마음을 짓밟는 행위라고 말하는 등 일본 각계에서 비난이 계속되고 있다. 이메일 주소.